네, 삼월 사일 십사 시 기준 코로나십구 광주광역시 발생 현황입니다. 삼월 삼일 수요일 어제 여섯 명 확진자 발생했고 이 시간 현재까지 세 명 추가됐습니다. 그래서 총 누적 확진자는 이천백팔 명입니다. 어, 중등도별 현황은 변함없이 중등증 한 명과 경증 백이십사 명입니다. 검사 현황입니다. 전혈검사 사천삼백이십칠 명, 어, 전일 이루어져서 총 누적은 육십팔만 팔천칠백사십구 건입니다. 이천백팔 건 양성이고 현재 천팔백이십사 건 검사 진행 중에 있습니다. 해외 입국 현황입니다. 삼십, 삼월 이일에 삼십칠 명 입국해서 확진자 없고요. 어제 삼월 삼일에는 사십 명 입국했습니다. 확진자는 없습니다. 병상 현황입니다. 우리 시 총가용 병상 삼백팔십육 병상 중 백십칠 명 입원해 있어서 이백육십구 병상 남아 있습니다. 어제 오늘 발생한 확진자 세부 현황입니다. 어제 발생한 그 여섯 명은 그 명절 가족 모임 관련해서 한 명이 격리 해제 중 검사고 보험사 콜센터 관련해서 격리 중에 증상이 발현됐습니다. 그리고 전북 자동차 공장 관련해서도 격리 중 증상 발현 한 명, 그리고 나머지 세 명은 이천오십구 번 이제 원인 감염원 불명으로 원인 조사 중에 있는 분인데요. 그분과 접촉한 가족이, 어, 격리 중에 증상 발현해서, 어, 세 명이 추가됐습니다. 그리고 오늘도 어제 그 이천오십구 번 관련해서 추가 한 명이 접촉자로 분류돼서 확인, 어, 확진됐고요. 또 보험사 콜센터 관련해서 격리 중 증상 발현이 한 명 있었습니다. 그리고 전남 팔백칠십이 번도 원인 아직 조사 중인데요. 그분과 관련해 접촉자 한 명이 추가됐습니다. 지금 오늘, 지금 최근 며칠 사이에 지금 자가격리 중에 증상 발현하는 경우가 꽤 있는데요. 그중에 특히 자가격리하면서 함께 한 집에 있는 다른 가족에게 전파되는 사례들이 간간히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자가격리 부분에 대해서 좀 더 강화를 하려고 합니다. 지금 통상 우리 시에서는 현재 자가격리 대상자가 이천오백오십칠 명입니다. 오늘 삼월 삼일 십팔 시 기준이 되겠습니다. 이천오백오십칠 명에 대한 자가격리 대상자를 시와, 시 이십사 명, 자치구 이천사백삼십오 명으로 해서 예비자 칠십이 명까지 총 지원반이 이천사백오십구 명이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모니터링 요원 일 인당 관리 인원이 일 점 일 명이 되겠습니다. 전국 평균 일 점 오칠에 대해서는 비해서는 좀 더 낮은 편이긴 합니다. 그리고 자가격리를 받게 되면 당연히 앱을 설치하도, 어, 앱을 본인의 동의를 얻어서 앱 설치를 하도록 되어 있는데 전국 평균이 구십사 점 삼 퍼센트가 앱을 설치한 데 비해 우리 시는 구십칠 퍼센트 정도가 앱을 설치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앱을 설치하지 않는 사람 중에, 어, 추가 접촉이라든지 또 이탈 문제 이런 것들이 좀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상대적으로 적은 숫자이긴 하지만 또 거기에서 미치는 효과, 어, 파급 효과가 있기 때문에 어, 자가격리를 강화한다는 측면에서 자가격리에 대한 안전보호 앱 설치를 더욱더 좀 강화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무단 이탈자에 대해서는 즉각 고발하고 있고요. 또 앞으로도 발생하면 고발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제 자가격리를 하는 데 있어서 저희들이 가족, 동거인 가족에 대한 체크리스트, 그 다음에 특히 앱을 설치하고 있지 않는 사람들에 대한 자가격리 모니터링 질문지를 추가로 지금 보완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가격리 모니터링에 대한 질문지를 추가로 제작하고 보강해서 어, 자가격리 담당자에게 배부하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이제 자가격리 대상자 중에 저희가 이천오백오십칠 명이나 되니까요. 그 자가격리 대상자와 한 집에서 거주하고 있으신 분들에 대한 생활수칙 준수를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먼저 독립된 장소에서 반드시 생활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가족 또는 동거인과 식사, 대화 일절 금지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진료라든지 갑자기 증상이 생기거나 다른데 이제 뭐 원, 원래 뭐 기저질환이 있거나 그런 것들을 통해서 진료라든지 외출이 불가피할 경우는 반드시 담당 공무원에게 먼저 연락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개인 물품은 별도로 타, 사용하신 건 당연한 일이고요. 특히 이제 나, 나머지 가족분들은 어, 손이 좀 그래도 가족이 없는 사이에 혹시 이제 그 자가격리 상-, 대상자가 거실이라든지 이렇게 옮길 수 있기 때문에, 움직일 수 있기 때문에 손이 자주 닿는 곳에 대해서는 자주 표면을 닦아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그 특히 자가격리 대상자의 가족이 동거인이 어, 많은 사람들과 접촉하는 집단시설 관련 종사자인 경우에는 어, 스스로 본인 가족 중에 예를 들면 요양시설에 근무를 한다든지 학교에 근무를 한다든지 이런 분이 자기 가족 중에 자가격리자가 있으면 약간 업무를 좀 배제하는 그런 것들을 어, 권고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자가격리자들 가운데 격리 과정 중에 어, 추가로 옆에 사람을 가, 그 전파시킨다든지 또는 이탈로 인해서 추가 동선을 만든다든지 이런 일이 없도록 어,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코로나십구 예방접종 현황입니다. 지금 현재 일 분기의 대상인 요양병원은 지금 접종률이 구십 점 구 퍼센트입니다. 그리고 요양시설은 사십구 점 구 퍼센트이고요. 코로나십구 환자 진료기관 종사자는 조선대학병원에서 전체 우리 권역에 대해서 전체 접종을 하고 있긴 하지만 그중에 이제 우리 시, 어, 조선대학교 병원 직원은 숫자가 얼마 되지 않아서 일 점 칠 퍼센트 정도가 되겠습니다. 어, 그래도 권역에 대한 접종은 매일 한 백여, 백 명에서 백이십 명 정도가 접종이 원활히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제 마지-, 일, 일 분기에서 그 또 대상자의 한 그룹인 병원급 이상 의료기관 코로나십구 백신 대상자에 대해서 접종자를 지금 명단을 확정하기 위한 과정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접종 대상자에 대한 명단이, 어, 시에, 어, 내려왔고요. 그분들 대상이 되시는 분들, 병원 종사자라든지 일 차 입원 환자 분들에 대해서 동의 여부를 물었습니다. 그랬더니 지금 전국 평균으로는 동의율이 팔십팔 퍼센트, 아니, 팔십 팔 퍼센트 정도 되는데요. 지금 우리 광주는 구십사 점 사 퍼센트입니다. 그 세부적으로 보면 입원 환자들의 동의율은 전국 평균이 팔십팔 퍼센트, 또 우리 광주, 우리 광주는 팔십팔 점 육 퍼센트고요. 종사자의 동의율의 전국 평균은 팔십팔 퍼센트인데 비해서 우리 시 종사자들의 동의율은 구십사 점 칠 퍼센트입니다. 그래서 또 이 속에는 정신의료기관까지 포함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전국 전체적으로 보면, 어, 우리 시가 전국 평균인 팔십팔 퍼센트에 대비 구십사 점 사 퍼센트로 높은 비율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 부분들에 대해서도 이제 백신이 삼월 육일 이후에, 어, 배달이 되고 나면, 어, 접종 대상자들이, 어, 차질 없이 접종이 진행될 수 있도록 준비에 만전을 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